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람의 본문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이다. 그게 우리가 지지난주에 봤고, 지난주에는 최초의 명령이 바로 하나님께서 행위를 요구하시는 그것이 언약으로 그래서 체결되었다. 그것을 우리가 봤습니다. 오늘은 이제 십계명의 서론적인 그런 부분으로서 도덕법이 뭐냐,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크게 법에는 도덕법, 의식법, 재판법이 있습니다. 도덕법은 하나님의 본질과 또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부합하는 그 명령입니다. 그래서 도덕법은 인격적 명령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거룩하시니까 우리를 거룩하게 빚어가시기 위함이시고, 또 하나님이 사랑이시니까 우리가 사랑의 차원에서 행동하게끔 하는 이런 것들이 도덕법입니다. 의식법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하나님 백성의 어떠하심에 걸맞은 그러한 규례 또 법도 이런 건데, 특별히 그런 의식이라는 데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사라든지 절기라든지 그 자체가 무엇을 결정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어떻게 우리가 제사에 감사가 있다고 해서 그게 감사는 아니거든요. 우리의 심령이 감사하는 게 감사지, 제사에 감사가 있다라고 해서 그게 감사는 아니죠. 사실상 정결례에 아까 예물을 드렸다고 해서 그 예물이 정결한 건 아니죠. 정결 그 예물이 아니죠. 바로 그럼 왜 어느 기간을 지나서 정결례를 하라고 합니까? 그 실체는 아니죠. 그러니까 의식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걸 의식법이라고 하죠. 그 의식이라는 것은 정하지 않으면 없어요. 정하지 않으면 없어요. 그러니까 도덕은 정하지 않아도 본래 있어요. 하나님이 어떠하시면. 그걸 잘 기억하시면 돼요. 정결례는 하나님이 명령하셨으니까 지키는 거지, 하나님이 명령하지 않으셔도 정결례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없어요. 그게 본연적인 것이 아니에요. 그런 건 이제 폐하는 거예요. 일시적이란 말이에요. 그러나 도덕법은 영원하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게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도덕법은 하나님의 본성과 우리의 인격과 관계되기 때문에 영원한 것이고, 의식법은 하나님이 그런 것을 인치시고 정하시고 그래서 그것이 유효한 것입니다. 이제 의식법은 우리가 폐지됐다. 그리고 재판법이 있습니다. 재판법은 간혹 시민법이라고도 하지만 하나님의 재판법은 시민법이라는 말 자체가 좀 어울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민법은 시민이 합의해서 헌법을 만들고 헌법의 하위법으로 형법을 만들고 상법을 만들고 그게 시민법이고, 여기서 말하는 재판법은 역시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필수적으로 있는 것 같아도 그렇지 않습니다. 몇 배 갚으라 이런 것들은 본질적으로 우리에게 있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 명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셔서 재판법이 있어요. 돌로 쳐 죽이라든지 이런 것도 다 재판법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재판법은 바로 탈리오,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런 것도 하나님이 정하신 것입니다. 물론 도덕법의 어떤 하나님의 속성에 어긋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재판법이 본질적으로 영원하다 그렇게는 우리가 말하지 않습니다. 재판법도 폐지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하나님의 법이라고 말하는 것은 다 도덕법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역사하는, 또 우리가 예배 때마다 우리가 함께 새기는 십계명이 바로 도덕법의 총 개요입니다. 그래서 십계명을 칼빈은 그냥 십계명을 도덕법 전체를 표현한다라고도 그렇게도 이야기하고, 또 칼빈은 도덕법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모든 종교의 양식이다 그렇게 표현한 것은 뭔가 하면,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는 이 모든 관계의 질서가 바로 도덕법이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 나오는 또 살인하지 말라, 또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든지 이런 그 여러 법률들, 이런 것들이 다 도덕법입니다. 그래서 도덕법은 영원해요. 본질적이에요. 인격적이에요. 본성적이에요. 그래서 오늘 도덕법 대요리 93문에만 별도로 다루어지기 때문에 제가 좀 많이 이렇게 말을 만들어서 한번 우리가 도덕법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시작. 도덕법은 인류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뜻으로서 영혼과 육체의 전인이 위로는 하나님께, 옆으로는 이웃에게 지고 있는 거룩함과 의의 의무를 인격적으로 완전히 영구히 지켜야 할 규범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좀 산만하게 규정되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말을 한번 바꾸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니까 도덕법은 역시 하나님의 뜻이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 법이라는 개념은 우리가 천사나 사물에는 쓰지 않습니다. 우리가 율법이라고 할 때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의 선포다. 우리는 사실 뜻이다 이러면 이제 뭐 소명, 직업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는데, 본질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뜻을 구한다 할 때 우리가 시편이나 이런 데도 보면 사실상 말씀이거든요. 율법이거든요. 하나님의 뜻, 율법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맞거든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 어떻게 말씀하세요? 말씀대로 살아라.
그럼 거기에 직업이 있는 거예요. 거기에 생업이 있고. 그래서 사실 인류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이야기할 때 항상 이런 뜻이라는 게 나오는 것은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뜻이다. 이걸 우리가 연결시켜서 보는 거죠. 예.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상치되지 않는다. 배치되지 않는다. 예. 꼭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뜻이 하나님과 어떠함과 배치되지 않아요. 그래서 너는 이렇게 살아라. 너는 거룩해라. 너는 사랑해라. 너는 정결해라. 그런 삶을 살다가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에 가면 그게 이제 본질적으로 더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게 온전해지는 거죠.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새기던 것이 이제 내 자신이 하나님 뜻 가운데 들어가는 거죠. 완전히. 그게 이제 새하늘과 새 땅의 그런 영화가 된다는 거죠. 영화가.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 이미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뜻 가운데 어떠하심을 헤아리고. 사실 우리는 이거 참 본능적으로 생각해야 돼요. 그냥. 나를 향한 뜻, 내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배치될 수 없다는 거예요. 간혹은 우리가 보면 설마 설마 하지만 조금만 깊이 묵상해 보면 내 직업도 내 생업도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드러내는 그것을 구현하는 것이지 특별한 게 아니에요. 알고 보면. 그때 그 직업이 흥황해지는 거예요. 아닌 것 같아요. 처음에 생각해 보면 직업은 직업대로 또 뭐는 뭐대로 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향한 뜻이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배치되지 않고 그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우리의 직업이나 이런 데서 내 생업이나 내 삶에서 드러낼 때 점점 점점 내가 그것을 해나가는 거죠. 살아가면서 그 일을 하죠. 그러다 하나님 나라에 가서는 완전히 그 일 자체로 들어가는 거죠. 우리 존재 자체가. 그래서 뜻하심과 어떠하심이 그게 하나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때는. 그냥 그의 뜻, 그의 어떠하심이 우리의 뜻이 되고 우리의 또 어떠함이 그의 뜻도 되고 뭐 왔다 갔다 그냥 하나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아침에도 말씀을 받듯이 우리는 어쨌든 착하게 살아야 돼요. 이게 답이에요. 아무리 생각해도. 예? 교회 내에서조차도 무조건 착하게 살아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경향이 있어요. 아니에요. 더 착해서 탈이지 더 착해서 탈은 없어요.
착하면 돼요. 착하면. 네, 착하면 되고, 착하면 안 죽고, 착하면 안 굶고, 착하면 되거든요, 사실. 예. 가장 착하게 살고, 예. 그러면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시거든요. 예. 막 수가 날 것 같아도 그래도 착하게 살면 되거든요. 예. 이 도덕법은 우리 전인에 관계된다 이 말이에요. 뭐 어떤 징벌이라거나 어떤 특수 목적 이런 게 아니라, 또 의식이라든가 어떤 특수 목적이 아니라 전인에 관계된다니까. 영혼과 육체의 전인이 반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육간에 우리 자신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하나님을 우리를 향하신 뜻, 이런 것들이 이 도덕법에 새겨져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보면 도덕법은 영원하다는 것이 우리에게 와닿아요. 영원해야 돼요. 변화가 없어야 돼요. 있을 수가 없어요. 벌써 본질적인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신 분이요. 우리는 그의 형상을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 이 본질적인 관계에서부터 나오는 법이기 때문에 이것은 일시적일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 본질이 있는 이상 일시적일 수 없다 이 말. 영원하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법의 차원은 그저 지키고 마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 우리 본질까지 나아가는 차원이다. 그 여호와를 묵상한다거나, 제가 그런 말씀 잘 우리 나누죠. 간밤에 주를 만났다, 하나님을 만났다는 게 뭐냐 하면 시편에서 여호와의 법을 깨달았다. 이게 하나님 만난 거라 이 말이에요. 예. 말씀을 깨달으면 그게 하나님 만나는 거 아니에요. 예. 아버지가 누군지 깨달으면 그게 아버지 만난 거지. 굳이 대화를 하고 뭐 전화를 하고 손을 잡고 그게 만난, 그 무슨 의미가 있냐 이 말이에요. 아무도 모르는 애인을 손을 잡으면 만난 걸 할 수 없잖아요. 예. 그래서 이 도덕법, 이게 이제 바로 두 가지 우리가 매일 매주 새기지만 위로는 하나님, 옆으로는, 저는 이런 표현을 좀 써봅니다. 이게 또 괜찮은 표현이라고 생각해요. 신학적으로는 괜찮아요. 위로는 옆으로는, 예. 아래로는 할 수도 있지만, 예. 그냥 항상 우리 위가 있으면 아래로 자꾸 생각하는데 안 그래요. 예정론도 그렇고 위로는 그리고 옆으로는이에요. 은혜만 특별한 거지 나머지는 평범한 거예요. 끌어내리는 경우는 없어요. 그래서 저는 위하고 아래는 틀려요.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려볼까요? 해보세요. 위의 것, 아래 것이에요? 땅의 것이에요? 땅의 것이에요. 성경에 있는 대로 하는 게 좋아요. 위의 것과 아래의 것 하지 말고 위의 것과 어디의 것? 땅의 것. 그게 맞다고요.
아래의 것이 아니라고 땅의 것이라고요. 위의 것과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옆으로는, 아래로는 하지 말고 옆으로는 이웃을 사랑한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옆으로는 이라는 말을 써봐요. 조금 생경하지만 우리에게 위로는 이라면 아래로는 해야 될 텐데 아래로도 틀리진 않아요. 위로 하나님이니까 아래로 우리끼리 할 수 있는데 그거보다는 위의 것 대신에 아래 것 안 쓰는 거와 마찬가지로 위의 것 대신에 땅의 것. 어쨌든 우리는요, 성경 있는 표현대로 쓰는 게 가장 답이에요. 없는 거 쓰지 말고. 예? 꼭 그래요. 성육신하기에는 말씀이 육신이 됐다 하니까 그건 쓸 수 있지만 초림이란 말은 잘 없다고요. 그런 말은 제가 안 쓰자 그러잖아요. 예? 다시 온다는 것은 주님이 약속하시니까 재림, 그건 한자의 표현일 뿐이지만 그걸 쓰는 거예요, 재림은. 그러나 초림이란 말은 좀 쓰지 말자. 예? 초림이라. 물론 영어에도 퍼스트 뭐 advent, first coming 이런 말 쓰지만 incarnation이란 말이 맞아요. incarnation이 있고 재림이 있다 이 말이에요. 왜 재림이에요? 이미 그렇게 오신 분이 육체 가운데 오신 분이 다시 오니까 재림이란 말이에요. 그걸 초림이란 개념을 쓰면 다시 오시고 처음 오신다는데 처음 오실 때는 뭐예요? 육체를 취하셨잖아요. 그게 다르단 말이에요. 동일하게 한 번 오고 두 번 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 오실 때는 육체를 처음 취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육신이 맞다고요. 초림이란 말보다는. 그리고 그분이 다시 오니까 재림은 맞단 말이에요. 같이 합시다. 성육신과 재림. 이렇게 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성경에 간혹은 이단들은 이런 걸 잘 이용하는데 올무에 걸리는 것은 성경적이지 않은 대꾸라든지 이런 표현들을 너무 쉽게 써버릴 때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 있는 대로 하자. 위의 것과 땅의 것. 예? 그 다음에 재림과 성육신. 아니면 재림과 말씀이 육신이 되심 이렇게 풀어서 하든지. 그러니까 여기서도 위로는 하나님께, 옆으로는 이웃에게. 거룩함과 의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추상적입니까? 이건 어떤 규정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도덕법은 규정이 없어요. 의식법과 재판법은 규정이 있어서 그것대로 해야 되지만 도덕법은 그래서 칼빈이 이야기했듯이 도덕법은 확대 해석을 해, 넓게 해석을 해야 돼요. 예? 살인하지 말라 이러면 살인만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의식법과 재판법을 확대 해석하면 안 돼요. 절기 지키라 한다고 해서 다 세 절기 지키라니까 하루에 한 1년에 전부 다가 절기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도덕법은 살인하지 말라 그러면 생명을 해치 말라 이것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이웃을 먹여라, 이웃을 사랑해라, 또 심지어는 배고픈 사람 먹여주라, 적극적으로 해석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도덕법은 거룩함과 의의 의무다 이렇게 크게 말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네. 의무라기보다 참 이 말을 참 저는 좋은데요.
이게 우리의 본질에 맞단 말이에요. 이게. 이래야 열매를 맺는다고요. 이 가을에 열매 맺듯이. 그렇게 해야 열매를 맺어요, 우리는. 그렇게 해야 가을에 탐스러운 열매를 맺는다고요. 몰라, 저는 과수원 해봐서 그런지, 뭐 특별히 뭘 하는 게 아니에요. 병이 있으면 그냥 병을 좀 잡아줄 뿐이지. 농약을 친다고 과일이 열리는 건 아니에요. 농약을 친다고 과일이 열리는 건 아니라고요. 병을 막아주고, 그 정도 하는 거야 하지만은 질서거든, 질서. 그게 이제 도덕법이 그래요. 그러니까 칼빈은 여기에서 열매를 맺는다, 또 여기에서 기뻐한다, 달콤하다, 즐겁다, 이런 아주 풍성한 표현들을 율법에 막 쓴단 말이에요. 이게 우리 개혁 신학이고, 이게 장로교 신학이고, 이게 참 맞단 말이에요. 율법은 그저 저주하는 거고, 이러면 어디 삶에 우리 윤택함이 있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루터란 같은 경우는 철학적 사변밖에 없다고요. 삶의 신학이 없다고요. 독일 신학은 맨날 사변한다고요. 그런 것이 바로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하튼 우리는 밥으로만 살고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니까 말씀 지키는 걸 양식으로 삼고, 예? 같이 합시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예? 여호와의 법도를 지킨 것이니이다. 예? 이게 소유란 말이에요. 우리는 밥을 먹어서 소유가 아니라 말씀을 지키고 또 내 나대로 살고. 참 우리가 즐겁지 않다면 제가 어떻게 전하겠어요? 율법주의라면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겠어요? 이게 우리의 마땅한 거고 이게 우리 즐거운 거라고요. 이게 우리가 달콤한 거라고요, 삶에. 예? 법을 안 지키는 삶이 재미없는 삶이라고요. 힘든 삶이라고요. 몸이 건조한 삶이라고요. 말씀을 지키는 삶이 달콤한 삶이라고요. 윤택한 삶이라고요. 거꾸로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요. 막 그냥 고삐 탈 망하지. 이틀만 그냥 고삐 풀어놔봐요. 재미가 없어요, 삶이. 질서대로 질서대로 살아갈 때 재미가 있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의무를 인격적, 완전히 영구히, 그러니까 이런 말들이 왜 여기 이렇게 포진하고 있느냐. 도덕법에 가장 간단한 것은 어떠함, 뜻하심, 여기로부터 우리가 실마리가 풀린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어떠하심의 차원에서 우리를 끌어당기신다. 우리 인간의 본연에 관계되는 문제라는 거죠.
그건 우리의 구현, 열매를 위한 것이라는 거죠. 일시 제재라거나 형식을 위한 것이 아니라는 거죠. 그게 바로 도덕법이라는 거죠. 이것을 이루려고 주님이 오시고 이것을 이룬 것이 바로 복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과 복음을 이분법적으로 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루터란 같이. 복음은 율법의 완성으로 등장하는 거지 복음과 율법은 마치 이렇게 대적 관계로 서는 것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도덕법이 그런 부분입니다. 자, 신명기 5장 33절 시작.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며 너희가 차지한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리라. 여기 복이란 말이나 땅이란 말이나 이런 말들, 여기 날이란 말이나 이런 건 사실 다 이게 언약 개념이에요. 우리는 이제 이런 단어가 나오면 복이라면 언약을 떠올려야 돼요. 언약. 그게 언약 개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 이걸 율법주의로 읽으면 율법주의가 되는 거예요. 이걸 은혜의 법으로 읽어야 돼요. 우리는. 내가 율법주의자로서 율법주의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은혜로 읽어야 돼요. 은혜로. 루터란의 자리에 서서 이걸 읽으면 그건 율법주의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의 자리에서 이걸 읽으면 복음이 되는 거예요. 이게. 율법을 다 이루신 하나님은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요, 복을 주십니다. 철칙으로 여기셔야 돼요. 두 번 생각할 거 없어요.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복을 주세요. 하나라도 작은 거 하나라도 지키려고 하세요. 되도록이면 하나님 보신다고 생각하시고. 레위기 18장 5절 시작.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여기도 이제 옛날에는 이게 율법주의고, 누가 이래서 사냐, 법을 지켜야 산다, 이렇게만 보지 말고 이게 본질적인 명령이다. 그런데 인간은 할 수 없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이루셨다. 이렇게 이 레위기 18장 5절을 그렇게 읽어야지. 구약시대 때는 저주의 율법을 주셔서 다 지키면 구원에 이르게 하고, 이제 신약시대 때는 이렇게 자꾸 이렇게 별개의 것으로 여기면 도덕법이 의미가 없어요. 아무 의미가 없어진다고요. 법을 안 주시지 처음부터 왜 주셔서 이 고생을 시키냐 이렇게 된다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법이 있으니까 소유가 있고, 예, 내 법도를 지킨 것이니다. 꼭 주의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내가 간구하고 찾고, 그런 것을 우리가 시편에서 많이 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